신학자 칼라너는 인간관계를 통해 드러나는 하느님의 문제, 즉 발생으로서의 하느님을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봅니다. 고요한 방 안에 친구 몇몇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때 대화가 잠시 중단되어 침묵이 흐르는 사이에 다른 친구가 그 모임에 들어왔습니다. 그 친구는 침묵 속에서 어떤 편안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런 설명이 없었는데도 느낌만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이 느낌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칼라너는 이것은 하느님이 모두에게 발생되어 나타나는 방법이라 설명합니다. 즉, 하느님은 서로의 관계를 통해서 발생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정의가 수반되어야 할 것입니다. 강도질을 구상하려고 모인 자리가 분위기가 아무리 화기애애하더라도 그것은 악이 준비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품고 있는 정의는 우리가 세상의 올바름을 구별해 나가야 하는 이유를 생각하게 해줍니다. 우리는 희생하는 사랑으로 봉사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사랑의 공동체라 부릅니다. 사랑의 공동체가 형성되었다면 그것을 유지하는 힘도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인간의 감정을 통해 드러나기도 하지만 그 원천이 하느님에게 기원을 두기 때문에 다양한 차원의 에너지로 환원되어 끝없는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조건 없이 어려운 이웃의 이웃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랑의 하느님 의식에 가까워지면 그것은 전 우주적 이치에 대해 이해력이 높아지고 그리스도 의식에 가까워져가는 사람입니다. 스승 예수를 통해서 진리에 다가가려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고 그들은 스승 예수를 그리스도 구원자라고 고백합니다. 그 진실을 가톨릭 교회를 통해서 전해받았으면 가톨릭 신앙인이라 합니다. 내가 대접받고 싶은 만큼 이웃을 상대하면 하느님을 알아갈 수 있게 되고 내 이웃의 진정한 이웃이 되어줄 때 하느님 사랑의 진리를 깨우칠 수 있다고 스승 예수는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스승 예수는 스스로 당면한 복잡한 인간관계를 멀리하거나 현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복잡한 현실에서 깨달음의 길로, 구원의 길로 나아가는 구도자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스승 예수는 깊은 산속처럼 세속과 떨어진 장소가 아니라 구체적인 인간의 삶에서 스승이 되고자 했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세상을 향해 구체적으로 행하신 봉사의 움직임 때문에 드러난 진실이 있습니다. 진리를 공부하고 경험해서 진실이 생기면, 그리고 그것이 진정 하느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이라면 조용하고 안정된 조건을 더욱 좋아하게 되었다 해도 그 안에 자리 잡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진실을 지닌 안정된 상태에 만족하지 않고 오히려 거칠고 복잡한 세상에 들어가 고초 속에서도 하느님의 사랑이라는 움직임으로 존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도와 명상을 통해서 깊은 경지를 알게 된 이들이 실천하고 걸어가야 할 길이기도 합니다. 시끄럽고 거친 세상은 피해야 할 곳이 아니라 자신의 진실을 실천할 수 있는 신앙의 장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스승 예수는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 필요했던 자신의 희생을 기꺼이 치렀습니다. 그분의 인간에 대한 사랑은 그렇게 진행되었고 그것은 구원의 지표가 되었습니다. 스승 예수의 초월성은 인간의 평범한 삶 안에서 드러났습니다. 하느님의 모습도 예수의 인간성 안에서 드러났습니다. 누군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싶다면 본인의 인간성이 그분에게 옮아가길 원하는 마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싶다는 것은 결국 그분의 마음에 끌리는 마음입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그분 수준의 도인 경지라면 인간의 약함과 무지함 안에 직접 뛰어들어 완벽한 인간성을 실현하려고 노력할 수 있을까? 망설임이 느껴집니다. 인간에게 일어날 수 있는 영혼의 변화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그런 무모해 보이는 일들을 사랑으로 하셨습니다. 하느님과 관계된 진리와 깨우침은 현실과 구별된 것이 아닙니다. 구원이나 해탈, 깨우침 등은 바로 이 세상 인간들과 관계라는 장소에서 친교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실의 어머니, 선생님, 할아버지 등 어떤 조건의 사람이라도 주어진 현실의 바쁨이나 어려움 때문에 초월 세계에 대한 관심을 지니는 것이 어렵다 생각하고 외면하게 된다면 그저 은총이 더 필요한 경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 진정한 의미를 알 수 있는 사연이 아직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과 일 속에서 나를 어렵게 하는 것들이 생겼을 때 그것을 통해 나아가려는 지향 없이 단순히 이겨나가거나 벗어나야 한다는 생각은 사실 인간을 좁은 사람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느님에게 나아갈 지향이 살아있는 한 인간 관계성에서 오는 어려운 일들은 영혼이 성장할 수 있는 자료가 될 뿐입니다. 이것은 어려움을 인내해야 하는 문제로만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순수성은 하느님에게 나아갈 지향을 지닌 사람이 받는 은총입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매사 하느님 안에서 성장하려는 순수한 사람, 그런 사람이 구도자입니다. 누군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구속하는 어려움이 없어야 자유롭다고 주장한다면 큰 자유를 모르고 하는 의견입니다. 구도자는 본인에게 주어진 한계를 받아들이고 그 한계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자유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떤 힘든 것도 영혼의 성장에 방해될 수 없습니다. 하느님은 구체적으로 발생하고 싶어 합니다. 당신을 향하고 이야기하며 성장하고 싶어하는 영혼들의 시간과 공간 안에서 말입니다.